통에 그게 뭐예요? 뭐예요 그게?
아니, 이걸 영 보면 모르클? 이걸 내가 호나호나 다 설명해줘야 할클? 아니, 이걸 진짜 모르는 사람이? 자, 보라게. 이거 진짜 모르클?
그게 뭐예요?
아휴, 씨.
네?
그리너씨 봐! 그리너씨! 그리너씨라고!
아니, 요즘 1일 1팩이다 뭐다 하지 않수광? 나는 그런 거 안 하는데도 피부가 좋지 않수광? 왜 대답을 안 하수광? 사실 이게 비밀인데 제주 용암해수에 있는 미네랄 성분 때문이수광. 근데 이 그리너시 마스크팩에 제주 용암해수가 있다고 하니까 육지 사람들도 아주 피부가 좋아지겠수광. 고농축 수분 앰플 한 병이 통째로 들어가 있수광. 에센스가 엄청 많아서 팔, 목, 다리에도 사용할 수 있수광. 제주 용암해수가 탄력있고 매끈한 피부를 선사하수광. 1일 1팩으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할 수 있수광. 태고의 제주바다가 만들어낸 그리너시 제주 용암해수 아쿠아 앰플 마스크.